안녕하세요. 오늘 통영 국치마을에서 나라호를 타고 지금 선상낚시, 감성돔 선상낚시 나왔어요. 여기 사량도로 지금 하사량도로 나와 있거든요. 선상이니까는 많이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지금 이 배에서 나라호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선장님이 11월 말까지 해갖고 제일 큰 사이즈, 제일 큰 대어를 잡으신 분께 상품권을
상품권.
거셨어요. 무려 50만원. 도전 한번 해보세요. 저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
저도요. <laughs> 다 줄게.
뭐라고?
내가 타면 당신 줄게.
당연히 내 거지.
<laughs>
<laughs> 오늘도 화이팅! 오늘 제 채비는 1호 때 릴 2500번, 그리고 막대치 2호 막대치 써가지고 감성돔 바늘 3호 쓰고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리고 미끼는 일단 그냥 지렁이 한번 껴봤어요. 여기 배에서 준비가 다 돼 있어요.
근데 주정이는 준비하는 거 아니야,
이거 지렁이는 아니고 밑밥 미끼, 도시락, 경단, 옥수수, 그리고 크릴 전부 다 준비해줘요.
경단, 옥수수,
그냥 낚싯대만 가져오시면 돼요. 그리고 선장님 유튜브 하시는데 통영초파님 그거 들어가시면은 맨날 다른 배 타고 문어만 잡으세요.
통영, 줄 좀 풀어줘야 돼. 계속 팽팽하게. 줄을 열어놓고 해야 돼. 던져줘야 돼.
아, 이거 막대치 또 해본 지 오래돼갖고 막대치 또 까먹었다. 아, 이게 잘 안 보여서 막대치 쓰는 거지? 저렇게 흘러가지고?
이쪽으로 이렇게 흘러가잖아. 줄을 잘 줘야 돼, 줄을 계속. 계속 당겨지잖아, 그러니까. 줄이.
근데 벌써 새벽에는 추운 것 같아요.
옷 따뜻하게 입고 나왔어, 그래.
아침에 해 뜰 때.
아니, 그대로 살아오지.
왜 나 찌 안 서? 아, 내가 잡고 있구나. 오기 전에는 되게 많이 잡을 것처럼. <laughs> 웬만한 사이즈 다 놔주고 <laughs> 우리 먹을 것만 챙겨나가서 선생님하고 셋이 가서 먹는다고. <laughs> 전갱이 한 마리 잡아놓고 지금. <laughs>
야, 전갱이 다 물 거 그랬다.
어머 세상에, 지금 귀여운 볼락이,
볼락 주댕이만 잡아, 주댕이만.
아니 이렇게 귀여운 볼락이 올라왔어요. 엄청 귀엽죠? 와, 볼락 눈 예쁘죠? 집에 갈래? 어? 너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 보내줄까 말까?
보내줘.
<laughs> 예.
다 먹을 생각만 하고 있어.
<laughs> 아니 얘 입 좀 봐. 아, 귀여워.
생선만 보면 눈 돌아가고 그냥 먹을 생각만 하고 있어.
아, 귀여워, 귀여워 죽겠어. 뭐? 나한테 따져. 나, 뭐? 뭐 어찌라고. 화났어? 알겠어. 가. 너 오지 마. <laughs>
히트.
한 마리 왔네.
왔습니까?
감성돔이에요?
네.
야, 역시.
감시야?
감시 지금은.
역시.
숭어네, 숭어.
우와, 숭어네.
농어.
숭어, 숭어.
아, 어쩌지 이렇게 힘을.
아,
<laughs> 숭어가 왔습니다. 숭어. <laughs>
숭어 안 먹어. 아이고, 힘. 깜빡 속았네, 깜빡 속았어.
깜빡 속았어.
2단 입질하길래 감시인 줄 알았거든. 딱 한번 먹었다, 딱 뱉었다, 감시인 줄 알았더니 깜빡 속. 근데 남해 숭어 맛있지 않아요?
숭어.
여기 숭어 맛있어요.
예.
숭어.
전갱이네. 예?
어, 뱅이다.
뱅에네?
어, 뱅이다.
<laughs>
어, 뱅이다.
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라. 뱅에.
뱅에. 예쁜 뱅에가 왔습니다. 얘는 일뱅이네.
방생하겠습니다.
보내줘. 안녕. 아, 이쁘다. 근데 진짜 이뻐, 뱅에. 여기 종합 선물 세트인데요?
이제 벤치 잡아야지.
뱅에, 볼락, 전갱이, 숭어가 바닥에서 물었어요. 그리고.
털어.
어?
털으라고.
뭘 털어? 아, 이거 털으라고?
어.
춤추는 줄 알았네.
춤이라도 추는가.
노래를 한 곡 할까?
하지마.
<laughs> 왜 노래 왜 못하게?
하지마.
<laughs>
고기 도망가.
아, 왜? 세상에서 내 노래 들을 때 제일 행복해 하더만. <laughs> 막 자지러지더만.
웃기니까. 또 잡은 것 같은데 들어가긴 들어갔는데, 아, 잡았네. 역시 전갱이 같습니다. 전갱이. 전갱이 같습니다. 에? 벵에돔이네요. <laughs>
이번엔 긴꼬리 아니야?
사량도가 지금 아직 벵에돔 많이 나오네. 사량도 벵에돔.
긴꼬리 아니야?
아, 일반 벵에돔.
일반이야?
네. 근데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요. 한 20cm? 뭐 20cm 좀 커봐야 한 25cm 되겠네. 여기 벵에돔. 자, 방생! 자, 오늘 대상어는 감성돔이기 때문에 저도 이벤트 참여를 한번 해보려고 감성돔을 한번 잡아보려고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감성돔 소식이 없네.
오늘 제가 1등으로 잡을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. 제발. 화이팅! 그리고 저는 첫 고기도 무조건 놔주겠습니다. 잠깐만, 한 마리만 잡는데 첫 고기 놔주면 나는 없네. <laughs> 아, 나 그렇게라도 잡아봤으면 좋겠어. 첫 고기 놔주고 두 번째, 세 번째 고기 다 놔주고. 저 욕심 없어요. 제 신조가 욕심 없이 바다가 주는 만큼만, 자연이 주는 만큼만. 근데 너무 안 주잖아요. 진짜 하루에 한 마리밖에 안 주잖아요, 저는. 오히려 유튜브 찍기 전에, 영상 촬영하기 전에는 많이 잡았는데 전자파가 이렇게 무서운 것 같아요. 100% 전자파예요. 제가 못 잡는 게 아니에요. 그치? 확실하지?
아니야.
아, 빨리 확실하다고 해줘. 확실하지?
아니라고.
확실하다고 하라 했다. 민다.
그렇지. <laughs> 맞췄다.
성대.
쏨뱅이.
와, 바닥을 얼마나 긁은 거야.
성대, 성대.
성대, 성대.
성대.
아, 성대야?
달고기 성대.
이드님 한 마리 걸었습니다, 지금. <laughs>
와, 이거.
오!
오!
감생이!
오! 첫수! 그만 감아.
감생이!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사랑도 첫수 제가 했습니다.
아, 이제 고기가 들어왔네.
제가 해냈습니다.
어때요?
고기를 보여줘야지. 이쁜 나를 보여주지 말고. <laughs>
이야, 축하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우리 선장님, 드디어 입질이 왔습니다. 오늘 대상어종이 숭어기 때문에 숭어를 잡으셔야 됩니다. 저는 감성돔 잡아서 망했어요. 오늘 숭어 못 잡았어요.
아, 숭어 같다, 이거. 된다. 아, 이 숭어다.
그리고 제 고기는 아까 보니까 33cm 나왔어요. 이따가 일단 물칸에 넣어놨는데 이따가 보내줄 거예요.
아, 숭어.
첫 고기 보내주기로 약속했잖아요. 대상어종 잡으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, 크다. 숭어. 용. 빵생이한테 영상, 아니 저거 통화해갖고 전화해갖고 노래 첫 소절만 딱 불러볼까? 뒤에 어떻게 나오나? 줘봐 전화기. 제 동생이 엄청 웃기거든요. 제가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바람 불어와
내 몸이 날려도
당신 때문에
내 마음 어쩌고저쩌고.
뭐냐, 너, 나도 모르겠다.
야, 너 목소리 왜 그래, 근데?
왜?
뭐, 아직 술 안 깼냐?
섹시하지? 응.
아, 진짜 술 먹었어?
장난감이야? 야, 술을 시작을 진짜 싫거든. 끔찍하거든.
끔찍해?
응.
이제 일어났어?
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려도 내 마음 당신 곁으로, 예.